또 제가 읽을 테니까 한번 따라 읽어보세요. 이필 사기 강의 습지어 유치지시는 욕기 습여 지장하며 하여 심성하여 이모 한격 불승지 환야니라. 자, 여긴 지금 글자가 빠졌네요. 글자가요. 자, 보죠. 여기 말이을 이자는 지금 앞에 문장이 다 끝나지 않았죠. 아까 소위 위 수신 제가 치국 평천하지 본인이 했죠. 이건 지금 요 이자는 왜 말, 이을, 이 해요. 그러니까 말과 말을 이어주는 접속사 구실을 하는 글자가 요 이자예요. 그러니까 문장이 길 때는 그걸 한꺼번에 쓸 수가 없으니까 중간에 이런 접속사를 하나 넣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 굳이 말한다면 뭐 그리고 정도 되겠죠. 요 이자가 하는 역할은. 반드시, 그 다음에 이 사자는 하여금 사해서 뭐뭐로 하여금 뭐뭐 하게 하다 하는 사역동사예요. 자, 반드시 하게 하다. 근데 어떻게 하게 하냐면 강의, 습지, 어, 유치지시. 이 유치지시란 말은 어릴 유, 어릴 치에서 다 어리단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릴 때, 유치지시란 말은 어릴 때에, 어릴 때에, 여기 어디서 어자는 뭐뭐에 하는 뜻이요. 그러니까 아까 왜 소학교에 들어가는 나이가 8세라고 했죠? 그거 어린 나이죠. 그렇게 어릴 때에 강의 습지, 지금 강습을 강의 습지하고 나눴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외우고 익히게, 익히게 하다. 근데 여기 지금 이필, 사, 기 할 때 이럴 때 기자는 이건 여기선 대명사가 아니라 이건 습관적으로 들어가는 관용어예요. 영어에 왜 그 정관사 더 있듯이요. 근데 여기 지금 그러면 하여금 했으면 하여금이라는 말이 나오면 뭐뭐로 하여금해서 사실은 사자 뒤에 뭐뭐로에 해당되는 글자가 여기 와야 해요. 그러니까 뭐 사람으로 하여금 하려면 사인, 뭐 어린아이로 하여금 하려면 뭐 사유 하는 식으로 요 사자 다음에 사실은 목적어가 와야 되는데 여긴 지금 생략하고 안 썼어요. 근데 여기서 내용상으로 보면은 그 소학교에 들어가서 배우는 그 자들로 하여금 하는 소리죠. 여긴 어린아이로 하여금, 배우는 자들로 하여금, 여기선 그 내용상으로 볼 때요. 반드시 배우는 자들로 하여금 어릴 때에 강의 습지, 강하여 익히게 하는 것은, 여기 이 사자가 있어서 뭐뭐 하게 하다, 하게 하는 것은 이러이러하고자 해서이다. 하고자 할 육자요. 그 익힘이, 습관이 지혜와 더불어 자라나며 또 교화가, 여기 화자는 교화요. 교화가 마음과 더불어 이루어져서, 그러니까 습여, 지장, 화여, 심성. 이거 지금 네자 네자 딱 맞죠. 그러니까 그 익힘이 지혜와 더불어 자라나며 교화가 마음과 더불어 이루어져서 없게 하고자 하는 것이다. 뭐가 없게 하냐면 한격 불승지환. 막을 한 격자도 이게 틀, 뭐 격식하는 뜻도 있지만 막을 격자도 돼요. 여기서는 이 격자가 막을 격자예요. 한격이 다 막는다는 소리예요. 여기는 막는단 말이 어렸을 때는 아직 자기 그 주견이 없으니까 주장하는 게 없으니까 뭘 가르쳐주면 가르쳐주는 대로 그대로 다 받아들이죠. 일단 왜 스폰지가 물 빨아들이듯이 다 받아들이는데 조금만 이제 나이 먹어서 자기 지각이 생기고 자기 의견을 내세우게 되면은 무슨 말을 해줘도 그게 그대로 다 들어가지 않고 거부감이 생기죠. 한격이란 말이 이를테면 그런 거예요. 거슬려서 거부감이 생겨서 감당하지 못하는, 이 불승은 여기서는 이기지 못하다도 되지만 감당하지 못하는, 그 가르쳐주는 내용을 감당하지 못하는 근심이 없게, 여기 욕자는 여기까지 하고자 하는 것이다. 왜 어릴 때에 가르치냐면 이 3절 4도 같은 걸 그 8살 먹은 어린아이한테 가르치냐면 왜 그러냐면 한격 불승지환을 없게 하려고요. 어릴 때에 가르쳐야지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습관이 저절로 이제 형성이 되고 하는 거죠. 일부러 하지 않아도. 자, 근데 여기 이제 주에 보시면은 여기 주 한번 보세요. 거기 보면은 여기 정호라고 했죠. 정호는 아까 누가 그 쓴 주냐면 아까 왜 책 표지에서 봤듯이 진조란 사람이요. 진조란 사람의 소학 정호에 있는 내용 중에서 지금 율곡께서 이 내용에 지금 타당하다고 부합된다고 생각한 내용을 여기 지금 이렇게 발췌한 거고, 그 다음에 동그라미 한 주가 있죠. 요건 율곡이 직접 다신 주예요. 여기 한격은 하고 나오는 요 주는 요건 율곡이 직접 이 내용이 불충분하다고 생각해서 더 직접 보충하신 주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직설을 주가 나오죠. 이 직설은 아까 누가 지은 주냐면 정유란 사람이 지은 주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책이 지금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본문이 있고, 이 본문은 아까 왜 주자가 지은, 주자가 왜 유청지라는 제자 시켜서 이제 초고를 마련하고 그 주자가 직접 취사 선택을 한 그 소학 본문 내용이고, 여기까지는 이 큰 글씨는 주자가 지은 소학이고, 그 밑에 이제 여기 뭐 정오니 동그라미 한 주니 직설이니 하는 주들은 이건 이제 율곡께서 그 당시까지 나온 여러 주석서들을 입수해서 그 중에서 나오는 내용들을 이제 추려서 그 편집한 그런 주고요. 자, 또 넘어가 보죠.